못 들어가게 막았네. 아, 다 틀렸네. 오늘 불운강 탐석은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, 불운강 남한강 수석 1번지 탐석은 이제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양쪽 다 막았습니다. 아, 국민들 이제 여가서 수석 탐석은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네. 불운에 지금 왔는데 양쪽에 다 못 들어가게 막아서 지금 그냥 다리 밑에서 헤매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캐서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무슨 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어우, 움직이는데 안 나오네. 자, 이제 제켰는데요. 나와 보쇼. 아, 이건 뭐 새 모양 같기도 한데 보십시오. 뭐 이거 물을 안 가져와서 이건 가지고 가서 물을 뿌려 갖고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지금 기대도 안 하고 다 막아놔서 여러분 불원 쪽으로 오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양쪽 다 입구를 다 막았습니다. 지금 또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결정했습니다. 어디로 가게 될지 모르는데 불원에서 또 충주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가다가 어디 작업장이라도 있으면 들려가도록 할게요. 근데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. 지금은 장마철이긴 해도 이거 장마가 벌써 끝난 지 오래됐고, 이번 장마는 이 돌을 강을 한번 뒤집고 좀 가줘야 되는데 뒤집지 못하고 흙만 살며시 내려놓고 갔습니다. 그런 관계라 돌들이 오히려 더 안 보여요. 예전보다가. 돌이 예전이 훨씬 낫습니다. 아니, 누구 한 점 쳐다보고 있네. 뒤돌아보시오. 한번 씻어 볼게요. 씻었는데 뭔가 하단 돌론 합격입니다. 아, 까문은 아니에요. 그런데 여감인데 하단 돌론 좋으네. 안녕. 여기도 한 점 있는데 까문 아니에요. 여기도 한 점 보이는데 아예 안 보여. 어우, 요 문이 참 예쁘다.
어우, 작품 좋으네. 근데 파가 났어요. 에이. 여기도 많이 파여 나갔는데요. 요거가 안 되네. 지금 현재 많이 파여 나갔습니다. 여기 깜이 안 보여요. 여기 또 보세요. 작품 끝내준다. 아, 바닥이 파가 났는데 뒤집어 보세요. 요건 요렇게 수반해 놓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밑에가 파가 났는데 깨져서 나갔습니다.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. 수반에 자대 짜셔도 되고 조금 깊게. 아, 참 아쉽다. 여러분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. 원석이에요. 요것도 평원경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 작품은 괜찮네. 아, 작품 좋아요. 아주 경이 잘 들었네. 근데 모함이 안 맞아. 지구로 길게 길게 나왔어요. 작품 베레스. 한번 더 꺼내 볼게요. 아, 이야, 줄무늬 참 예쁘다 요거. 아, 뭔지 모르겠으나 참 멋지게 들었다. 깜이 아니네. 그런데 아, 앞쪽은 아무리 봐도 깜이 아니에요. 용 같기도 한데. 아, 이거 미소 괜찮아 보이는 거 한 점 발견. 아, 무슨 무늬가 들었다. 아, 보이시죠? 뭐 수달 같기도 하고 작품 좋으네. 멋져요. 이 사이즈 18에 10 정도 됩니다. 18에 10. 여기 또 보이는데요.
아, 깨졌다. 이것도 작품은 좋은데. 그리고 제가 카메라 끄고 한 점 지금 발견해서 물에 퐁당 빠뜨렸는데, 달이 지금 한시 방향으로 넘어가고 있어요. 밑에 줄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서 또 봐줄만 하네. 보름달은 아니고 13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작품 좋으네. 뒤쪽은 없어요. 있는데 한 점 또 발견했어요. 이거 보세요. 야, 참 진짜 멋지다. 꽃들 정말 멋지게 들었네. 와, 정말 아름답다. 여러분. 와, 꽃이 참 진짜 만발했네. 아우 예뻐라. 아우 예뻐라. 뒤쪽도 예쁘고 너무너무 예뻐요. 작품 좋아. 요거 13에 18 정도 될 것 같네. 야, 참 아름답다. 아, 여기 또 한 점 어흥이 레이더에 딱 걸렸어요. 아, 요거는 한번 씻어봐야 될 것 같다. 아, 야, 이 작품은 참 좋다. 근데 다리 없어. 아쉽게 다리나 해가 떠. 여기 보십시오, 여러분. 여기 숨어있는 수석 한 점 발견. 야, 참 문양 멋지다. 정말 멋지네요. 물에 적셔서 볼게요. 아유, 예뻐라. 공사장은 한 3일 뒤에 와도 사라집니다, 여러분. 공사 다 마무리하고 돌은 한 점도 없습니다. 여기도 또 세필이 멋진 게 있네. 여기 속중석도 있고. 이야, 여기 명당 자리에 기똥차게 산이 아주 잘 들어간 게 한 점 있네요. 이야, 아름답다. 이거 보세요. 여기 아주 오망한 자리에 아주 제대로 자리 잘 잡았네. 아, 색대비가 좀 약해요. 산이 아주 정말 멋지게 됐네. 이야, 참 아름답다. 이거 보십시오. 아쉬운 건 다리 없어. 아, 모기가 계속 무네.
여기 보십시오. 여기 아주 세수대처럼 오망합니다. 이야, 명당 자리입니다. 제일 좋은 자리예요. 내가 본 거 중에는. 정말 멋진 데 자리하고 있네. 20에 20. 풀숲에 또 한 점 보이는데요. 이거 작품이 물 안 가져와서 앞쪽은 별로고 뒤돌아보세요. 오, 야, 이 뭐야, 기차게 들었네. 어우, 촛대바위 진짜 멋지게 들었네. 이야, 웅비하는 기상 참 멋집니다. 작품 좋으네 이거. 호박석에 촛대바위가 아주 멋지게 들었네요. 크기는 25에 20 정도 됩니다. 야, 작품 진짜 멋지다. 또 멋진 작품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야, 여러분, 바로 옆에 또 있어. 이거 보세요. 이야, 뜨는 달. 이거 뜨는 달로 봐야 되겠네. 자, 이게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상경에 뜨는 달이 이제 뜨고 있어요. 산 밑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네. 야, 작품 끝내준다. 물 안 갖고 온 게 아쉬운데, 요거 앞모습이고 뒷모습은 없네. 요거 크기가 20에 25 정도 됩니다. 20에 27 정도. 멋진 작품도 이렇게 또 내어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뭐 한 군데 아주 다 모여있네. 와, 이거 보세요. 와, 칼라 기똥찬데 뒤쪽은. 아, 작품 좋다. 와, 이런 거 하단 똘똘 합격. 다시 제자리로. 아, 여러분, 어홍이 레이더에 또 한 점 걸렸는데 여기 꽃 그늘 아래 작품 명품 수석이 한 점 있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이야, 풀숲에 금방 뱀 나올 것 같긴 한데 보십시오. 어두쑥한 게 뱀 나올 것 같기도 한데, 이야, 이거 나와 보시오. 겁이 나서 손을 못 넣겠네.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속을 봤는데 뱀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꺼내 볼게요. 손 넣기 걱정되네. 이야, 꺼냈다. 야, 이거 보십시오, 여러분. 작품 진짜 좋다. 야, 요게 노을 칼라석인데, 요게 이제 앞모습이고, 자, 뒤돌아보시오. 아, 오, 이게 뭐야. 이야, 여러분, 어흥이 오늘 대박 쳤습니다. 이야, 이거 보십시오. 세상에 작품 끝내주네. 이야, 진짜 아름답다. 와, 끝내줘, 끝내줘. 요거 저 노을 칼라 보십시오. 노을 칼라 위에 지금 달도 여기 또 옹그랗게 들었고요. 이야, 진짜 아름답습니다. 이 멋진 수석을 또 어흥이에게 이렇게 내어주시네. 자연에 감사드리고, 야, 정말 아름답습니다, 여러분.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. 요 들국화 그늘 아래 여기 숨어 있었는데, 참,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. 아우, 너무너무 예뻐요. 이야, 세상에 눈이 부십니다, 진짜. 황금 노을석이네. 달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. 보십시오, 달. 야, 참 아름답다. 너무너무 멋집니다, 여러분. 사이즈는 15에 14 정도 될 것 같은데, 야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여기에 지금 돌이 살짝 돌출은 됐는데, 진짜 이런 돌 보기 힘들어요. 오늘 진짜 속보기 충만한 날이네. 또 다시 한번 자연에 감사드리고, 이 수석 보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쭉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 작품 끝내줍니다. 이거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네. 이야, 이게 노을 칼라 보십시오, 여러분. 이야, 와, 정말 감사합니다. 와, 여러분, 제가 태어나서 두더지 새끼 처음 봅니다. 두더지 새끼 못 보신 분 한번 보세요. 두더지 새끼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앞이 뾰족하고 아주 작은 새끼인데 어미를 찾아가는 것 같은데 이제 엄청 헤매고 다니네. 도망간이라고 이제 나를 봤어요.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살으려고 발버둥을 칩니다. 저도 이거 태어나서 두더지 새끼 처음 봅니다. 정말 작네. 아이고, 어떻게든 숨어 보려고. 이 두더지 새끼 정말 보기 힘든데 오늘 두더지 새끼 보네. 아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작은 새끼라서 노다지 뒤집어집니다. 다시 또 굴러 떨어졌어. 야, 나무 이파리 밑에 숨으려고 발버둥을 칩니다. 지금 또 유리 밑에 숨으려고 하네. 제가 지금 동물의 왕국 촬영하고 있어요.
아름다운 꽃 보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쭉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 상사화입니다. 아, 참 아름답다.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와, 멋집니다. 매일 이렇게 꽃처럼 예쁘게 살아갑시다. 와, 또 하얀 백로 신사가 비행을 해주네. 축하비행을 해주고 떠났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새라고 합니다. 야, 이 새가 여기 다, 야, 참 신기하다. 이게 새예요, 새. 가장 작은 새. 정말 신기하다. 이렇게 작은 새가 엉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, 오늘. 이야, 이야, 진짜 신기하네. 야, 이 새가 여기 다, 이야, 참 신기하다. 이게 새예요, 새. 가장 작은 새. 정말 신기하다. 이렇게 작은 새가 엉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, 오늘. 이야, 이야, 진짜 신기하네.
자, 오늘 후기 한 점 선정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석, 하늘석, 진짜 아름다운 하늘입니다. 해질 무렵 저녁 노을, 황혼이 필 때 참 멋지지 않나요? 이 멋진 수석을 내어준 천지인에게 감사하고, 작업장, 예전에 봐둔 작업장인데 그 작업장 예쁜 야생화 그늘 아래 아무도 모르게 잘 숨겨두었던 수석을 어흥에게 내어준 자연에 또 한번 감사하면서 오늘 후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물을 치기 전인데 보시다시피 물을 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데 마치 구름이 땅에 내려앉은 모습이에요. 달도 보시면은 달도 아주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아주 색 대비도 좋고요. 자, 요거 지금 앞모습이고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뒷모습이에요. 자, 뒷모습은 보여드릴 게 없네. 그래도 물을 한번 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물을 쳤는데 밑면이 그래도 칼라가 잘 들었습니다. 중간이나 상부 쪽엔 볼 것이 없고, 근데 메인은 앞쪽인데 또 앞쪽으로 돌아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의 신비가 드러나네. 색대비가 아주 또렷합니다. 아, 이렇게 보니까 비치는 게 사라지는데 돌 모양이 또 잘 안 보이고, 그래도 정면으로 한번 비춰보도록 할게요. 진짜 볼수록 작품 좋습니다. 이거 어쩌면 이렇게 하늘이 땅에 내려앉아 있을 수 있을까? 그것도 예쁜 야생화 꽃 아래 유리처럼 비쳐서 작품이 지금 제대로 안 보입니다. 잠시 후에 다시 할게요. 조금 닦아서 했는데 작품이 살아납니다. 야, 정말 아름답네. 이 멋진 작품 또 내어준 자연에 또 한번 감사드리고, 보십시오. 달이 정말 예술이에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
해저문 원주각 참 멋지다. 이 아름다운 작품 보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쭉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아이고 예뻐라. 어흥사랑TV입니다. 돌 위에 돌을 예쁘게 배열을 해봤는데요.